이번 시간에는 등식의 변형에 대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학습 주제를 등식의 변형이라고 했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걸 공부하냐면 어떤 식을 다른 식에 대입해서, 자, 여러분들 대입이라는 말을 잘 눈여겨봐 주세요. 대입해서 이 식을 특정 문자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는 방법을 공부하겠습니다. 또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어떤 등식을 어떤 문자에 관하여, 특정 문자에 관하여 풀어주는 것입니다. 특정 문자에 관하여 푼다는 얘기는 등식이 있는데, 자, 예를 들어서 y는 뭐뭐 이런 식으로 식을 바꿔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학습 주제를 등식의 변형이라고 한 이유는 첫 번째는 대입을 통해서 식 자체를 어떤 특정 문자에 관한 식으로 바꾸어 주는 것이고, 또 어떤 등식을 등식의 성질에 의해 y는 뭐뭐라고 식의 형태를 바꾸어 준다 해서 우리는 등식의 변형이라고 학습 주제를 잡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에 나타난 대입, 또 여러분들 등식의 성질 꼭 알고 있어야 이번 학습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먼저 여러분들 식의 대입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식의 대입입니다. 여러분들 그림을 봅시다. 지금 직육면체가 그림으로 주어졌는데, 자, 밑에 보니까 V라는 것이 SH라고 했네요. S가 뭐냐면 지금 색이 칠해져 있는 밑면의 넓이에 해당되고, H는 높이에 해당됩니다. 부피는 밑면의 넓이 곱하기 높이다. 그런데 옆에 밑면의 넓이 S는 A 곱하기 B입니다. 자, 여기 그림 보면 여러분들 알 수 있겠죠. 그러면 문제를 봅시다. 부피 V를 A와 B와 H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어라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지금 부피 V는 S라는 문자와 H라는 문자의 곱으로 표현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 S는 없애고 그 대신에 AB를 넣어서 부피 V를 나타내어라 이 뜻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연결고리가 보이죠? 요 S는 여기 S니까 요 S 대신에 AB를 넣으면 돼. 자, 지금 선생님이 넣는다는 얘기를 했어요. 특정 문자 대신에 요 식에 지금 얘를 넣는 건데, 이 넣는다는 표현을 우리 대입이라고 합니다. 자, 대입이라는 말 한자로 선생님이 써줄게요. 자, 요거 무슨 대자냐? 대신할 대. 대신 넣는다. 그거 들어갈 입, 들 입자라고 하죠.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대신 들어간다. 대신 집어넣는다. 이렇게 여러분들 알고 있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요 S 대신에 AB를 넣는다. 자, 식의 대입. 자, A 곱하기 B도 식이잖아. 그러니까 식을 대입했단 얘기예요. 그러면 해볼게요. V는 S 대신에 그냥 A, B 이렇게 넣어주고 H 써주면 되겠죠. 자, 부피 V는 A 곱하기 B 곱하기 H다. 자, 알파벳 순서 맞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 지금 부피 V를 식의 대입을 통해서 A와 B와 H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었습니다. 자, 문제를 풀어봅시다. Y는 A-1일 때 3y-1을 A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시오. A에 관한 식이랍니다. 지금 이 식을 A에 관한 식이라 했으니까 지금 Y란 문자가 있죠. 이 문자 대신에 이쪽에 있는 A-1을 대입해서 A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도 어렵지 않죠? 자, 해볼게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Y는 A-1을 3y-1에 자, 대입하면, 자, 연결고리가 뭐예요? 연결되는 문자가 여기도 y 있고 y 있잖아. 지금 요식 바꿔주는 거라 그랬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3 곱하기 쓸게요. 선생님이 가로 열고 a-1. 자, 여러분들 이렇게 다항식, 지금 항이 a, 그 다음 마이너스 1 두 개인 경우 꼭 가로를 치고 들어가는 습관을 가지도록 하세요. 그러지 않으면 실수 많이 합니다. 그럼 식을 완성해 보면 요 뒤에 마이너스 1이 있죠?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자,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 해야 될 일이 뭐야? 분배 법칙 생각해야죠. 이렇게 이렇게 곱해줘야 돼요. 그러면 3 곱하기 a 곱하기 기호 생략하면 3a가 되고, 자, 요거 뭐가 돼요? 3 곱하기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3입니다. 그 다음에 요 뒤에 거 마이너스 1 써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요것도 정리해야죠. 그쵸? 자, 3a. 자, 3개 모자란 데서 하나 더 빼면 4개 모자르잖아. 마이너스 4. 자, 이렇게 하면 지금 이 식이 a에 관한 식으로 나타낸 것입니다. 요 시간에 a라는 문자 밖에는 안 보이잖아. 이렇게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이번 문제는 x가 2a-1이고 y가 a 플러스 2b일 때 3x-2y 이 식을 ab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렵니다. 여러분들 얘는 대입이 두 번 이루어지겠죠. X 대신에 2a-1을 여기 대입해야 되고, 그 다음 y 대신에는 a 플러스 2b를 여기에 대입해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해볼까요? 풀이라고 쓰고 x는 2a-1과 y는 a 플러스 2b를 3x 마이너스 2y에 대입하면 이런 다항식이 대입할 때는 괄호를 꼭 치라고 얘기했죠. 자, 그러면 얘는 3 곱하기 곱하기 살렸습니다. 자, 괄호 열고, 자, x 대신에 2a-1, 2a-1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조심하세요. 마이너스 2 곱하기 또 괄호 열고 y 대신에 a 플러스 2b, 자, a 플러스 2b 이렇게 대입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다 됐나요, 여러분들? 자, 3x 마이너스 2y, 자, 3x 마이너스 2y 됐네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은 분배 법칙 생각해야죠. 요렇게 곱하고 요렇게 곱합니다. 그러면 3 곱하기 2, 6a가 되고, 자, 3 곱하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이 되고, 자, 그 다음 요거 마이너스 2가 곱해져 들어간다고 보면 돼요. 마이너스 2 곱하기 a 뭐예요? 마이너스 2a. 그 다음 요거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2 곱하기 2니까 마이너스 4b가 됩니다. 이제는 여러분들 뭐를 해야 되나요? 동류항이 있는가 살펴봐야 돼. 자, 보면은 6a와 마이너스 2a 동류항이죠. 6개에서 2개의 a를 빼야 됩니다. 4a 됐습니까? 그 다음 동류항이 없죠. 자, 문자가 들어있는 항부터 앞에 쓸게요. 마이너스 4b. 그 다음 숫자만 있는 상수항은 맨 뒤로 빼겠습니다. 마이너스 3. 자, 이렇게 지금 AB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었습니다. 여기서 지금 동류항 정리가 되는 부분을 다시 여러분들 설명을 할게요. 자, 6a 플러스 마이너스 3 플러스 마이너스 2a 플러스 마이너스 4b 이렇게 덧셈으로다가 연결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덧셈은 교환 법칙이 성립하기 때문에 이렇게 자리 바꿈할 수 있죠. 그러면 6a 플러스 마이너스 2a, 그 다음 요거 뒤로 가면 플러스 마이너스 3 플러스 마이너스 4b. 자, 덧셈은 교환 법칙이 성립하기 때문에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자, 그런 다음에 얘를 보세요. 이제 동류항끼리 모였으니까 여기서 이제 분배 법칙 생각합니다. 6 계수끼리 모아. 그 다음 플러스 마이너스가 마이너스 2a 이렇게도 쓸 수 있고, 그 다음 여기서 또 교환 법칙 생각해요. 덧셈을 중심으로 뒤에 있는 마이너스 4b를 앞으로 빼면, 자, 여기다 붙여 쓸게요. 마이너스 4b 이렇게 쓰고, 자, 마이너스 3은 맨 뒤로 빼죠. 자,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3, 이제 덧셈 기호 생략하고서 바로 붙여서 쓴 겁니다. 그러면 이제 할 일은 하나밖에 없네. 6에서 2 빼면 얼마예요? 4a, 그 다음 마이너스 4b, 자, 마이너스 3. 자, 요렇게 선생님이 좀 자세하게 여기서부터 설명을 했습니다. 요게 잘 이해가 안 가는 친구들은 요 과정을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이런 문제를 풀어봅시다. X가 2a 플러스 b, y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3b일 때 x 플러스 2y 마이너스 가로 열고 2x 마이너스 y 가로 닫고를 AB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시오. 자, 특정 문자에 관하여 나타나는 식 앞에서 두 문제 풀어봤는데요. 자, 얘는 좀 다르죠. 보면은 2a 플러스 b가 여기도 대입돼야 되고 지금 여기도 대입돼야 돼요. 그 다음 y는 여기, 여기 각각 두 번씩 대입되죠. 자, 한번 써볼게요. 선생님이 가로 열고, 자, 요 x 대신에 2a 플러스 b 플러스 2, 또 가로 열어야 되죠. 자, y 마이너스 a 마이너스 3b 가로 닫고, 자, 그 다음 마이너스 써주고, 자, 요 안에 xy가 소괄호로 대입돼야 되니까 지금 요 가로는 중괄호로 바꿔서 써야 되겠네요. 자, 중괄호 쓰고 2, 자, 소괄호 x 뭐예요? 2a 플러스 b, 그 다음 마이너스 y 가로 열고 마이너스 a 마이너스 3b 가로 닫고 중괄호 닫고. 자, 보세요 여러분들. 식 이거 상당히 기네요. 그죠? 여러분들이 분배 법칙도 여기서도 써야 되고 지금 여기서도 써야 되고 요거 마이너스도 풀어줘야 되고 다시 중괄호 풀어줘야 되고 동량도 상당히 많이 나오겠죠. 그쵸? 이 긴 식을 정리하다 보면 실수할 확률도 높겠죠. 자, 그렇다면 선생님이 이 방법을 소개할게요. 이 식을 여러분들 좀 더 간단히 정리한 다음에 정리된 식에다가 xy를 대입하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식을 한번 선생님이 여기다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얘는 x 플러스 2y. 자, 요거 분배 법칙 풀게요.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2x, 그 다음 이렇게 해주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y 이렇게 쓸 수 있죠. 그 다음 해야 될 일이 뭐예요? 동류항 정리. X 마이너스 2x니까 마이너스 x가 될 거고, 자, 2y 플러스 y니까 플러스 3y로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봅시다. 원래 식에 대입해서 이렇게 길게 푸는 거나 지금 얘가 얘랑 같고 또 얘가 얘랑 같대요. 결국 얘하고 얘는 같은 식입니다. X, Y 대신에 얘네들을 여기에 대입하는 거나 지금 요 간단하게 정리된 요 식에 대입하는 거나 결과가 같단 이야기죠. 그렇다면 요 식에 대입하는 것이 문제를 푸는데 수월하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 여러분들 선생님이 한번 대입해 볼게요. 마이너스 가로 열고 지금 대입합니다. X 대신에 2a 플러스 b 플러스 3. 자, 가로 열고 y 대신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3b. 자, 이렇게 했어요. 앞에서 대입했던 이 식과 지금 여기에 우리가 간단히 한 다음에 대입한 이 식을 비교해 보세요. 자, 이 식이 훨씬 간단하죠? 얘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마이너스 2a. 자, 그 다음 이것도 이렇게. 이거 마이너스 부호만 있지만 마이너스 1 곱하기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지금 마이너스 1 곱하기 b 하면 마이너스 b. 자, 그 다음 이렇게 곱하면 자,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3a. 다음 요거 이렇게 곱하면 자, 마이너스 3, 3은 9가 되겠죠? 9b. 자, 이제 동류항 정리만 하면 돼요. 자, 요거랑 요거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3a 그러면 마이너스 5a로 쓰면 될 거고, 자, 마이너스 b 마이너스 9b 그러면 마이너스 10b가 됩니다.
AB에 관한 식으로 우리 바꾸어서 나타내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할 수 있겠죠? 자, 이번에는 등식을 한 문자에 관하여 푸는 방법에 대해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여러분들 과학 시간에 배운 속력에 관한 공식이 나와 있네요. 자, V는 T분의 S 등식이죠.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 속력을 V, 거리를 S, 시간을 T라고 할 때 속력은 이동한 거리를 걸린 시간으로 나눈 것입니다. 이 등식에 관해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V를, 속력을 여러분들 S와 그렇죠? T의 관한식으로, 뭐뭐의 관한식 공부했죠? 관한식으로 나타내었습니다. 자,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자, 지금 우변에 있는 이 식에는 S라는 문자와 T라는 문자만 나와 있잖아. 그러니까 V를 S와 T의 관한식으로 나타냈습니다. 이거를 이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금 이 등식은 자, V에 관하여 풀었다. 자, 다시 한번 선생님 얘기할게요. V에 관하여 풀었다. 이렇게도 이야기합니다. 즉, 좌변에 지금 V만 남긴 거야. 나머지 모든 것을 우변에다가 정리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어떤 식이 나오면 어떤 문자에 관하여 풀어라, 푼 것은 이렇게 나오면 지금 이런 형태로 그 문자만을 좌변에 남기고 나머지 모든 것을 우변으로 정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형태로다가 바꾸려면 여러분들 가장 많이 쓰이는 것, 여러분들 꼭 알고 있어야 되는 것은 등식의 성질이 되겠죠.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이런 형태로 변형을 시킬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속력에 관한 이 공식을 S에 관하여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문제를 선생님 여기다 쓸게요. S에 관하여 풀어라.
이렇게 문제가 나왔다면, 자, 이렇게 문제가 나왔다면 여러분들, 자, 선생님하고 한번 해봐요. 지금 V는 어떻게 돼 있어요? T분의 S니까 S만 남겨야 되잖아. 자, 그러면 양변에 여러분들 똑같이 등식의 성질을 써서 T를 곱해줍니다. 좌변에도 T를 곱하고 우변에도 T를 곱하는 거야. 그러면 우변 보세요. 이쪽 T, 요 T가 약분이 되죠. 그럼 우변에 뭐만 남아요? S만 남습니다. 자, 좌변은 TV 이렇게 되죠. 요거를 통째로 좌변, 우변을 쓱 바꿔줄 수 있죠. 좌변, 우변을 바꾸면, 자, S는 어떻게 씁니까? TV인데 보통 과학 시간에는 VT라고 많이 쓴대요. 우리가 수학 시간에는 알파벳 순서대로 이거를 써야지 맞는 거잖아. 그런데 과학 시간에는 속력을 먼저 써준대요. VT. 자, 아무튼 자, 이 식은 지금 어떻게 정리된 거냐면 S에 관하여 푸른 겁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자, 속력 공식 V는 T분의 S라는 이 공식을 S에 관하여 풀어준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해하셨죠? 그럼 연습을 해봅시다. 지금 두 문제가 나와 있는데요. 5의 문제부터 한번 여러분들 해결해 보겠습니다. 2x 플러스 3y는 1을 y에 관하여 풀면 y에 관하여 풀어라. 이렇게 여러분들 이해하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이 등식을 좌변에 y만 남기고 다 우변으로 정리하라는 얘기죠. 자, 그 다음 밑에 문제도 한번 살펴볼까요? 2m 플러스 5n은 n-12. 자, 그리고 여기 대괄호가 보이죠? 대괄호 안에 n. 교과서나 문제집에 이런 표현 많이 쓰고 요 위에다가 뭐라고 쓰냐면 대괄호 안에 있는 문자로 풀면 풀어주어라. 이런 식으로 표현한 문제가 많이 등장을 해서 선생님도 한번 이렇게 써봤어요. 자, 그러면 요것도 여러분들 n에 관하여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위에 있는 거, 자, 풀이 쓰고, 지금 이 등식에서 y만 남기려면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이 2x를 오른쪽으로 우변으로 이항을 해줍니다. 써줄게요. 2x를 먼저 우변으로 이항. 자, 이항하면 어떻게 돼요? 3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라고 쓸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지금 y 앞에 3이 있죠. 얘를 갖다 어떻게 해야 돼? 1로 만들어줘야 되겠죠. 그러면 양변을 3으로 나눠주면 되겠죠. 자, 양변을 양변을 등식의 성질을 써서 3으로 나누어 주면 어떻게 됩니까? 자, 3y를 3으로 나눠야 되고 또 어떻게 돼요? 자, 3분의 마이너스 2x 플러스 1. 자, 그러면 좌변은 약분되죠? 이렇게 남아있는 게 뭐야? y만 남게 돼. 여기 1, 1 되니까 이제 답이 나왔네요. 자, y는 어떻게 됩니까? 쓰겠습니다. 3분의 마이너스 2x 플러스 1. Y에 관하여 푼 것입니다. 다음 문제를 볼게요. 자, 이 문제 역시 풀이라고 쓰고, 자, n에 관하여 푸는 것입니다. 그러면 자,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뭔가를 살펴봐야 되는데, n이라는 문자는 다 지금 좌변으로 옮겨줘야 돼요. 즉 지금 얘 지금 n이 우변에 있는데 좌변으로 이렇게 이항시키고, 이 m은 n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우변으로 이항을 시킵니다. 그러면 자, 이 m과 n을 이항하면 5n 마이너스 이항해 온 거 n는, 그쵸? 자, 2m 이항하니까 마이너스 2m 그 다음 마이너스 12라고 써야 되겠죠? 자, 그럼 동량 정리할게요. 자, 좌변은 5m-n 4n이 돼요. 얘는 마이너스 2m 마이너스 12. 이제 좌변에 지금 4n, 이 4를 1로 만들어 주려면 양변을 뭐로 나누면 됩니까? 4로 나누면, 자, 여기서 바로 할게요, 선생님. 4로 나누면, 자, 여기다 써줘야죠. 양변을 4로 나누면 이거 뭐예요? 등식의 성질입니다. 4로 나누면 얘 약분돼서 1, 1. 자, 요거 보세요. 1 되고 2 되고 요거는 뭐가 돼요? 6이 돼야죠. 2로 나누니까. 그쵸? 더 이상 약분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자, 그럼 정리하겠습니다. 따라서 좌변은 n만 남아요. N은 자, 2분의 마이너스 m 그 다음 마이너스 6이라고 쓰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정리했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한 것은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특정 문자, 이 문제 같은 경우 y에 관하여 풀었고, 이 문제 같은 경우는 n에 관하여 풀었습니다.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과 공부한 내용은 문제가 이랬었죠. y는 a-1일 때 자, 3i-1을 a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면, 자, 특정 문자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는 거를 공부했어요. 보면은 지금 3i-1이란 이 식이 3a-4 a에 관한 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했던 것은 지금 요 식을 대입했어요. 여기다가 y 대신 식의 대입이다 이렇게도 얘기했는데, 식의 대입을 통해서 어떤 특정 문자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는 것을 공부했습니다. 두 번째로 공부한 것이 어떤 등식을 여러분들 뭐를 써서 등식의 성질을 써서 좌변에는 특정 문자만 남기고 외롭게 남기고 나머지 모두를 오른쪽 우변으로 정리해주는 이런 것을 공부했는데, 이렇게 나타내는 것을 그 특정 문자에 관하여 푼다. 여러분들 혼동이 와요. 뭐뭐에 관한 식, 뭐뭐에 관하여 푼다. 자, 이거 혼동이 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문제를 읽을 때 엄격히 구분해서 여러분들이 같이 정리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식의 변형에 대해서 이 두 가지를 공부했는데 확인학습 문제를 이용해 다시 한번 잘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